직업을 바꾸는 것은 정체성이 바뀌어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아나운서로 활동하다 연기자로 과감한 변신을 시도한 주인공입니다. 배우 최송현 씨, 오늘 백지연의 피플 인사이드에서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배우라고 소개를 드렸어요.
네.
이제 좀 익숙하세요?
어, 이제는 좀 익숙하고요. 사실은 배우로 인정받기를 제가 너무 원하고 있는데 제 스스로가 저를 배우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어떻게 남들이 배우라고 인정해 주시겠어요?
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스스로 나는 배우다라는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한 지 지금 벌써 한 일 년이 좀 지나서 이제는 그렇게 많이 낯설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어, tvN 미세스타운 남편이 죽었다 에서 주인공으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음, 어떤 역할이세요?
어, 저희 미세스타운이란 드라마는요.
네.
네 명의 여자 주인공들이 있는데 어느 날 한날 한시에 남편들이 같은 곳에서 죽게 돼요.
어.
그러면서 이제 네 여자가 얽히면서 과연 이 범인은 누구일 것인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얽히면서 점점 친해져가는 과정인데 저는 거기서 돈 많고 나이도 많고 그런 남편과 살고 있고 또 그래서 애인도 많은 그런 아주 자유분방한 전업주부 제키 정을 연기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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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게 그냥 일상적으로 누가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그 좋은 소리 못 들을 주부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키에 대해서 저도 설명을 할 때 단편적으로 몇 줄로 설명을 하면 나쁜 여자인데 가만 보면 이 사람은 정말 감정에 솔직하고 꾸밈이 없어요. 그러니까 치밀하게 계획을 하고 이걸 이렇게 해야지 하면 그 사람이 미운데 정말 철없이 자기 감정에 솔직해서 하는 여자이기 때문에 참 사랑스러운 면이 많거든요.
네. 네.
그거를 저뿐만 아니라 보시는 분들도 사랑스럽게 느낄 수 있도록 연기를 해내는 게 이제 제 역할이겠죠.
어, 첫 맡으신 그 드라마의 역할이 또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파격이 많은데 한번 보죠.
아.
보고서 어떤 평가가 나오는지 다시 생각해 보죠.
네.
다 너 때문이야, 이 재수없는 년아, 이년아, 이 도둑년아.
교양 없이 왜 이러세요?
뭐 교양?
아줌마, 현재 부인은 엄연히 저거든요.
이봐요, 정길자 씨.
그 이름 안 쓴다니까 왜 자꾸 불러요?
이런 데서는 원래 본명 쓰...
내 이름은 제키예요. 제키정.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나에게.
난 노래하고 싶다고. 노래는 내 꿈이란 말이야.
그건 꿈이 아니라 집착이야. 가수님 뭐니 재키 씨한테 말도 안 되는 꿈이라고.
말이 되든 안 되든 난 무조건 할 거야.
그게 인생인걸요.
언니, 나 좀 토닥여줘요. 괜찮다고.
다시 보니까 어떠세요?
어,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본 건 처음이라서 네.
처음 보셨죠? <laughs> 여기가 워낙 화면이 커서요.
민망하네요.
아니, 이게 만약에 그냥 일반적으로 어떤 배우 한 분이 이런 연기를 했다면 아, 배우구나 이렇게 볼 텐데 아나운서였다는 걸 기억을 하기 때문에 온통 파격이에요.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좀 야한 장면 이런 거를 할 때는 부담되지 않으세요?
네. 어, 처음 시나리오를 봤을 때 정말 너무 재미가 있었고 이 제키라는 역할이 되게 탐이 났어요.
네.
왜냐하면 또 이 제키가 꿈이 가수인 여자이기 때문에 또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되게 많고 또 감정 변화가 많아서 제가 여러 가지 연기를 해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탐이 났는데, 만약에 이런 좀 파격적인 장면이나 섹시한 모습이 있다면 제키가 그걸 담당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감독님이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해주셨어요.
네. 음, 네.
우리 작품 십오 세예요. <laughs> 그래서 네.
<laughs> 십구 금 아니고, 네.
그래서 저한테 노출은 전혀 없는데도 연출을 잘하셔서 그런지 묘한 분위기가 참 잘 살더라고요.
네. 아, 그러셨군요.
키스신이나 베드신이.
네, 네.
키스신 했을 때 처음 이제 한강변에 차를 세워놓고 오픈카, 제키의 오픈카를 세워놓고 이제 그 젊은 애인의 무릎 위에 앉아서 키스를 했는데 그때는 서-, 솔직히 정말 멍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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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멍했고 지금은 그 배우랑 이제 많이 친해졌는데 그때가 처음 촬영인가 두 번째 촬영인가 그랬어요.
네.
서로 되게 내외하고 있을 때라서 괜히 민망하니까 컷할 때마다 무거우시죠?
네. 음.
그래서 <laughs> 일어나서 막 차 밖에 내려 있고 그래서 그때는 막 아, 키스를 하는구나 이런 느낌이 없었고요.
아, 네, 네. 네, 네.
좀 많이 긴장했던 것 같아요.
아.